안녕하세요. 그림을 그리면서 문득 떠오른 이야기예요. 같이 잠깐 쉬어가세요. 가끔 이런 생각을 해요. 혹시 내 마음속에도 작은 화분들이 자라고 있는 건 아닐까? 오른쪽 구석엔 조그마한 잎사귀들이 포근하게 자란 노란 화분 하나. 그건 아마도 내가 누군가를 조용히 좋아했던 마음일 거예요. 조금 더 아래엔 작고 동글동글한 이파리를 가진 푸른 물병 화분. 그건 아마 지쳤지만 여전히 웃고 있는 나일지도 몰라요. 가운데엔 삐죽하게 솟은 선인장이 하나 있어요. 작은 노란 꽃을 달고는 나 생각보다 강하니까 괜찮아. 그런 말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왼쪽엔 초록잎이 단정하게 뻗은 주황색 화분이 있죠. 그건 어쩌면 내가 누군가에게 기댈 수 있었던 기억이에요. 따뜻한 말 한마디, 무심한 위로 같은 것들로 채워졌죠. 그리고 맨 아래 작은 꽃들이 피어있는 둥근 화분. 그건 내가 나를 사랑하기 시작한 순간이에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니 조금씩 꽃이 피더라고요. 이렇게 5개의 화분은 내 마음속에서 매일 조금씩 자라납니다. 물을 주기도 하고 빛을 쬐어주기도 하면서. 혹시 당신 마음에도 이런 화분이 있나요? 지금은 어떤 식물이 어떤 모양으로 자라고 있을까요? 영상 보면서 잠깐이라도 마음이 편안하셨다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에 또 조용히 찾아올게요.